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양주 다산길은 문화재나 지역 환경 등에 따라 코스별로 명칭을 지었는데요. 그중 이 코스인 다산길은 어령마을에서 팔당호를 거쳐 다산 유적지가 있는 마재마을까지 도보로 1시간 20분 정도 걸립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남양주 다산길은 조선시대 실학자 다산 정약용의 호를 따라 지어졌습니다. 2011년 트레킹 코스로 개통, 13개의 코스 총 길이 169.3km에 이르는 다산길은 문화재나 지역 환경 등에 따라 코스별로 명칭을 지었습니다. 우연히 만난 가창오리 떼들이 마냥 예쁘고 부럽기도 했습니다. 이곳은 남양주 역사박물관과 경기도 실학박물관, 연꽃체험마을 등 핵심적인 유적지와 볼거리가 집중되어 있어 많은 여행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눈 내린 겨울에 가본 다산길은 또 다른 멋을 주고 있습니다. 마재마을의 포도 넝쿨 우거졌던 터널을 지나며 곳곳에 적힌 시 구절과 건너마을의 고즈넉한 풍경에 걸음을 멈추게 합니다. 넓은 연밭은 눈에 덮여 있고 오솔길을 따라 걷다 보면 얼어붙은 강물과 산 아래 마을의 정취에 취하게 됩니다. 아름다운 주변 풍경에 한껏 취해본 하루였습니다. 눈 덮인 다산길을 가족들과 걸어보시는 것도 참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